자, 다시 화장실 왔다. 그대로 신어. 신발을 돌릴 필요가 없잖아. 이런 거는 지금 만약에 이런 실내화다. 일반적인 실내화 그러면은 이렇잖아요. 봐봐요. 너 화장실 갔잖아? 이렇게 신잖아? 볼일 봐. 그리고 돌아와. 자, 그럼 다시 화장실 간다. 그럼 신발을 이렇게 돌려야 되잖아요. 아이, 귀찮아. 근데 얘는 자, 이렇게 해서 화장실 볼일 보고 끝났어. 그대로 나가. 다시 화장실 볼일 보고 그대로 신어. 신기하죠? 어우, 신기해. 그대로 나갑니다.
완성. 자, 이게 어떤 원리냐? 자, 이제 앞꿈치 자른 거 있지 않습니까? 자른 거로 이것도 운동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우, 우와, 운동이 돼, 운동. 이야, 오, 신기해. 자, 이거는 양쪽 신발. 화장실 양쪽 신발. 그리고 앞꿈치 자른 거는 이건 운동하는 데 쓰는 거. 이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화장실 이렇게 들어갔잖아. 자, 화장실 이렇게 들어갔다. 볼일 열심히 봐. 화장실 볼일 보고 끝났다. 아, 화장실 나갔다, 아니? 나왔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화장실 들어간다. 신발 돌릴 필요도 없어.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또 볼일 끝나고 그냥 그대로 나가. 자, 또 화장실 또 볼일 있다. 그냥 그대로 신으면 돼. 앞뒤 구분이 없어. 그죠? 이거 어떻게 만들었다? 두 개를 잘라서 본드로 붙였습니다. 이렇게. 오, 신기해. 자, 이상. 앞뒤가 똑같은 실내화. 와우, 끝내준다.